An hard-fought victory. Victory were never in doubt.
POE 유저 여러분 안녕하세요. 욱디입니다. 상당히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되었네요. 시즌 원 때 몇 가지 재밌고 가성비 좋은 빌드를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고 저도 재밌게 즐기다가 직장인으로서 현생을 열심히 살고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 투에 대한 평이 게이머들 사이에서 썩 좋지는 않더라고요. 저도 직접 플레이해보며 늘어난 몹들의 체력, 여전히 무용지물인 체크포인트, 그리고 잠깐의 방심도 용납하지 않도록 늘어난 끔살 기믹들을 경험하면서 아니 이거 나같은 직장인 라이트 유저들은 어떻게 하라는 건가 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미 수십 딥을 투자하여 세팅을 마친 유저들조차도 계속되는 끔살에 괴로워하는 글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었죠. 빌드 다양성 자체도 헌트리스 랭커의 반절 이상이 번개창 빌드였기에 또 번개창이야? 라는 느낌의 반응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즌은 정말 쉬어가야 하나 고민을 많이 했고 반쯤 손을 놓고 있었을 때 이 빌드를 발견하고 광명을 찾았다고나 할까요? 해당 빌드는 해외 유튜버 스누베님의 영상을 참고하였고요. 처음 봤을 때 굉장히 빠른 기동력으로 마치 시즌 원의 stacking 질풍 monk를 보는 듯 했습니다. 여튼 이걸 보자마자 이거라면 이번 시즌 재밌게 즐겨볼 수 있겠다 싶었고 바로 연차 써서 달린 다음 스킬과 장비 세팅 몇 가지를 변화를 주어 최적화 후에 가져와 봤습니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빌드를 성립시키는 핵심 메커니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패시브에서 매의 급강하, 스킬의 전투 격분과 연발 사격, 장비에서 파괴의 경야 레깅스와 형제의 부름 토파즈 반지까지 이 다섯 가지가 충족되어야 앞서 인트로에서 보신 것과 같은 플레이가 가능하십니다. 이 중 토파즈 반지는 세 마리용 가면으로 대체가 가능하고 키토코의 장갑도 유효하겠지만 공속 및 시전 속도를 감소시키기 때문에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대본 작성 시점으로 파괴의 경야는 일 액짜리고 형제 부름 반지가 평균 오 액짜리 정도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핵심 메커니즘을 완성시킬 수 있는 것이 큰 이점입니다.
둘 다 굉장히 흔한 장비라서 더 싸지면 싸졌지 비싸지진 않을 거기도 하고요. 이 다섯 가지 핵심 요소 중 가장 먼저 준비하셔야 할 것은 파괴의 경야입니다. 레벨 제한이 십육이고 추가 번개 피해가 달려있어서 저렙 구간부터 사용하기 굉장히 좋은 장비인데요. 무엇보다 핵심 기믹으로 캐릭터가 지나간 자리에 팔 초 동안 감전지대를 형성하게 됩니다. 따라서 파괴의 경야를 장비하고 소용돌이 배기를 사용하게 되면 소용돌이가 번개 속성으로 변하게 되고 그 안에서 사용하는 돌개바람 또한 번개 피해를 주게 됩니다. 그럼 이제 핵심 스킬들을 번개 피해로 바꿔주었으니 전투 격분을 이용해서 격분 충전을 쌓고 연발 사격으로 격분 충전을 소모하여 맵 전체를 뒤덮을 만큼의 돌개바람을 날려주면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한 가지 문제점은 스킬들의 번개 피해로 전기 처형이 발생하지 않아서 격분이 쌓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형제 부름 반지를 장비하여 번개 피해를 냉기 피해로 바꿔주고 동결을 발생시켜 격분 충전을 쌓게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파괴의 경야를 장비해서 스킬들을 번개 피해로 전환을 해주고 형제 부름 반지를 장비해서 전환된 번개 피해를 다시 냉기 피해로 전환을 해주고 그렇게 전환된 냉기 피해로 적들을 동결시켜 격분을 충전하고 연발 사격으로 격분 충전을 소모하여 돌개바람을 사용하는 것까지가 핵심 메커니즘이 되겠습니다. 이후에 민첩 스택과 장비에서 정확도를 챙긴 다음 매의 극강화 노드를 찍어주시면 매우 빠른 이동 속도로 쾌적한 매핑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스킬 설명에 앞서 보조gem은 말씀드리는 순서대로 중요도가 높은 보조gem입니다. 첫 번째 스킬은 역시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될 소용돌이 배기입니다. 사용 시 조금씩 앞으로 이동하며 주변 적들을 공격하는 소용돌이 배기는 매의 급강화 노드의 정확도 스태킹에 따른 공속 증가 효과로 매우 빠른 이동을 가능하게 해주는데, 이 이동 속도는 정확도, 공속, 시전 속도를 올릴수록 점점 더 빨라집니다. 이동의 구십 퍼센트는 소용돌이 배기를 이용하기 때문에 파괴의 경야 레깅스에 달려있는 이동속도 십 퍼센트가 너무 낮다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다고 단순 이동기로만 사용하는 것은 아니고 일반 몹 정도는 소용돌이 배기만 꾹 누르고 계시면 알아서 갈려나가게 됩니다. gem으로는 일발 필중, 무도의 속도, 경로의 샘, 냉기 노출, 무적을 사용합니다. 이 중 경로의 샘은 소용돌이 배기를 사용하고 가만히 서있기만 해도 풀 스택을 쌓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gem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돌개바람입니다. 명중 시 적을 실명시키고 반복 명중이 가능하면서 지속시간에 영향을 받는 투사체 스킬입니다. 기본적으로 지속시간과 투사체의 속도를 최대한 높여서 반복적으로 명중시켜 폭딜을 뽑아낼 수 있는 스킬이기 때문에 보스몹이나 희귀몹을 잡을 때 주로 사용하는 메인 딜링기입니다. gem으로는 지속성, 가속, 포화, 피할 수 없는 치명타, 무리를 사용합니다. 연발 사격은 활이나 창을 이용하는 다음번 투사체 스킬을 강화해서 여러 번 발사되도록 해주는 스킬이며 격분 충전을 소모하여 추가로 반복시켜주는 스킬입니다. 격분을 소모하지 않더라도 상당히 효과가 좋기 때문에 거의 쿨 타임이 돌 때마다 사용하는 편입니다. gem으로는 모의, 비전의 속도, 영속적인 충전, 기바람, 배가를 사용합니다.
다음은 번개창입니다. 아니 번개창 안 쓸 것처럼 해놓고 결국 또 번개창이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 시점에서 번개창은 압도적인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안 쓰는 게 손해인 스킬이고, 연발 사격과 격분 충전 메커니즘도 사용이 가능하며 회전배기의 매우 빠른 이동 속도로 거의 번개창 전용 보조gem인 전압의 삼십 스택을 쌓기도 매우 쉬울 뿐더러 추후 설명할 투사체 관련 패시브 노드들의 효과도 받기 때문에 해당 빌드에 아주 잘 어울리는 스킬입니다. 번개창의 보조gem으로 실명시 피해량 증가 세팅을 하여 미처 마무리하지 못한 적을 처리하거나 몹에게 둘러싸였을 때 급하게 몹을 처리하는 등의 특정 상황에서 유용한 서브 딜링기입니다. gem으로는 전압, 맹점 공략, 갈래, 얼음쐐기를 사용합니다. 다섯 번째 스킬은 철수입니다. 철수는 액트 구간에서 정확도 stacking이 부족하여 소용돌이 배기를 이동기로 사용하기가 여의치 않을 때 기동성을 올려주는 스킬이며, 매핑 단계에서는 유저를 괴롭히는 다양한 폭발 기믹들과 끼임사를 당할 상황을 크게 줄여주는 생존기로 활용됩니다. gem은 별도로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격수의 징표는 보스전 격분 충전용으로 사용하며 생존기로 바람의 무희를 사용 중인데 효과가 좋지 않아서 추후 회피의 실 갑옷으로 변경 후 요양을 사용해볼 예정입니다. 다음 매핑용 전령 스킬로 천둥의 전령을 사용합니다. gem으로는 자극, 원소 집중, 내뻗기, 핵심 조준 치명타를 사용합니다. 마지막 스킬은 전투격분입니다. gem에는 풍선과 정밀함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장비는 정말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무기입니다. 핵심 옵션은 보시는 그대로 챙겨주시면 되는데, 처치 시 생명력 획득 대신 치명타 피해 보너스가 달려있으면 종결 무기가 되겠습니다. 처치 시 마나 획득은 소용돌이 배기의 높은 마나 소모량을 커버하기 위해 챙겨주는 것이 좋은 옵션입니다. 투구는 보시는 옵션이 종결 옵션이기 때문에 그대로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갑옷은 현재 고민이 좀 많은 부위인데 우선은 회피 이천 이상과 저항 두 줄, 그리고 가능한 한 높은 생명력을 목표로 챙겨봤습니다만 회피의 효율이 딱히 좋지가 않아서 회피 애실 갑옷으로 변경을 하고 요양을 한번 테스트해볼 예정입니다. 물론 변경하더라도 생명력과 저항 두 줄을 챙기는 것은 동일하게 가져갈 예정입니다. 장갑은 생명력, 정확도, 저항 두 줄, 마나 흡수까지가 종결 옵션이 되겠습니다. 벨트는 생명력과 저항 두 줄을 챙겨주시고 반지 한쪽에는 정확도, 생명력, 민첩, 저항 한 줄 정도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이제 나머지 장비들은 고유 장비들인데 하나씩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독사의 알 목걸이는 필수는 아니지만 격분 충전을 손쉽게 해주어 편의성이 좀 개선되고, 형제부름 토파지 반지는 메커니즘에서 설명드렸다시피 필수 장비이며 파괴 경야 레깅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 늑대거미 방패는 메커니즘 자체에 영향을 주진 않지만 정확도를 큰 폭으로 올려주기 때문에 정확도 stacking build에서 반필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차피 굉장히 흔한 장비라서 일 엑잘 이하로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삼십 렙이 되자마자 구하셔서 장착하시는 게 플레이 경험을 크게 개선시켜 줄 겁니다.
전직 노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아직 사 차 전직을 진행하지 않았지만 전직 후에는 원소 주입을 찍어줄 예정입니다. 전직 노드는 뭐 보시는 그대로 찍어주시면 되지만 이 중에 치명타 노드가 번역이 되어 있지 않아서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이걸 해석해 드리자면 공격의 명중 확률이 정확도 스태킹에 따라 백 퍼센트를 초과할 수 있으며 초과한 명중 확률의 이십오 퍼센트를 치명타 확률로 획득한다 라는 것인데요. 이 노드 덕에 아마존은 정확도 스태킹 세팅만 어느 정도 완료되면 백 퍼센트 이상의 치확을 챙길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치확을 신경 쓰지 않고 치명타 피해만 올려주면 되기 때문에 해당 노드가 아마존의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반 노드를 찍으실 땐 우선 네 시 방향으로 쭉 올라가시면서 정확도 노드를 찍어주시고 치명타 관련 노드들은 우선 스킵해 주시고요. 힘줄 절단의 타격 찍고 창 노드까지 찍어주실 때쯤이면 전직 노드 중 치명타를 찍으신 후이고 늑대거미 방패 착용이 가능해질 때라서 최소 삼십 레벨 이후에 치명타 피해 세팅을 시작해주시면 되고, 핵심 노드인 메이 급강하도 이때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는 보시는 대로 찍어주시면 되고 어느 쪽으로 나아가든 효율이 좀 비슷하기 때문에 취향에 맞는 쪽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래도 선택하기 어려우실 분들을 위해 약간의 방향성을 좀 알려드리자면, 격분 충전 최대치를 증가시키는 노드들은 딜이 어느 정도 챙겨진 이후부터 효율이 나오기 때문에 치명타 관련이나 투사체 피해 증가 노드들부터 투자해주신 후에 찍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얼 세팅은 저도 아직 완벽히 끝내지는 못했지만 유효 옵션들 정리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간단히 스킬 활용 방법 한번 매핑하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이 맵은 어, 십오 티어 맵이고요. 가볼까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경로가 이렇게 차게 되거든요. 평상시에는 그냥 이렇게 소용돌이 배기만 꾹 누르고 있으시면은 알아서 몹들이 갈려 나가기 때문에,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멈춘다 그러면 한 번씩 돌개바람 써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가끔 낄 때가 있습니다.
I'll take that. I need a moment to prepare.
격분 스택은 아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생기는 대로 바로바로 써주셔도 어차피 상관이 없고 금방 생기기 때문에.
이럴 때 번개창 이제 한번 써주면 좋아 죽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동은 소용돌이 배기로 하시다가 적들 좀 몹팩 많다 싶으면은 그냥 중간중간에 한 번씩 돌개바람 써주시고 진행하시면 되고, 그러다가 이제 희귀몹이나 좀 너무 많을 때 한 번씩 격분 스택 쓰셔서 돌개바람 써주시고, 이게 지금 삼 스택입니다.
No mana.
그러다가 또 이제 긴급 상황 같은 거 생길 때 한 번씩 철수. 철수 이게 되게 스킬이 판정이 좋거든요. 끼어 있을 때나 아니면은 뭐 긴급하게 피해야 될 때 써주시면 좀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정확도 스태킹 아마존 빌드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매우 빠른 기동력과 저렴한 필수 고유 장비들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직장인 라이트 유저도 가성비로 즐길 수 있는 빌드 라는 것에 주안점을 두고 빌드를 깎거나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데, 이번 시즌은 아무래도 지지지의 방향성이 라이트 유저를 거의 배척하는 것에 가까운 듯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서 아쉬운 기분이 남는 것 같습니다. 쉽게 쉽게 날먹 빌드 짜고 시원하게 파밍하는 것이 뭐 죄를 짓는 것도 아닐진데 자꾸 우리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야 라면서 고집을 부리고 있습니다만 빠른 시일 내에 정상화 되길 바라봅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더 재밌고 유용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